860만 은퇴 쓰나미, 60년 대생 피눈물 나는 현실. 60년 대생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고도성장, 경제발전, 민주화운동, 대학생 대모, 프로야구, 올림픽, IMF. 그리고 현재는 그들의 본격적인 은퇴 시기입니다. 그것도 무려 860만 명. 오늘날 60년 대생은 우리나라 고령화로 인한 충격을 본격적으로 받기 시작한 첫 번째 세대입니다. 부모님을 봉양하면서 자신의 노후는 스스로 챙겨야 하는 세대, 그리고 자식 세대에 대한 지출이 매우 큰 세대, 이중 부양의 책임을 짊어진 마처 세대, 부모를 봉양하는 마지막 세대이자 자식 세대에게 부양받지 못하는 처음 세대, 심지어 손자 손녀도 돌봐주어야 하는 세대, 직장에서는 꼰대라고 불릴까 걱정해야 하는 세대, 여전히 일해야만 하고 그러길 바라는 세대, 아직 돈 벌고 있으면 성공이라는 말을 듣는 세대, 은퇴 후 창업도 해봤지만 코로나 직격탄을 맞은 세대, 은퇴 후 가벼운 아르바이트 일도 많지 않고 때로는 새로 기술을 배워 남은 인생을 준비해야 하는 세대, 60세 이후 생소한 분야의 새로운 자격증을 따는 것이 당연한 것이 된 세대, 은퇴 없이 일하는 노후 그것이 최선의 노후 계획이라고 말하는 세대. 물론 고도성장기의 성공을 맛본 분들도 계시겠지만 평균적인 60년 대생의 모습은 그렇게 아름답지는 않습니다. 그들이 다시 과거로 돌아간다고 하더라도 노후 준비를 할 수 있었을까요? 1현실. 통계청 2022년 주 일자리 퇴직 평균 연령은 49. 3세. 만 60세 정년퇴직 비율 9. 6%. 첫 직장에서 평생을 바쳐 일하면 노후는 크게 걱정할 일이 없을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를 가졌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평균 49세에 퇴직을 강요당하고 생계를 위해서는 70세까지 일을 해야 합니다. 봉양해야 할 부모님과 아직 독립하지 못한 자식들이 있기 때문이죠. 2023년 현재 국민연금 월 평균 수령액은 62만원. 1988년 처음 도입된 국민연금의 본격적인 수혜를 받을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평균 수령액을 보면 초라하기 그지없습니다. 그것도 안정적인 직장생활로 납입기간이 30년 이상이라면 어느 정도 노후생활비 충당이 가능하겠지만 한편으로는 국민연금 혜택을 보지 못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후자의 분들은 국민연금 출범 당시 예상하지 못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왕년에는 잘 나갔었는데 왕년에 잘 나가던 나의 모습에서 벗어나기가 쉬울까요? 고도 성장기를 겪었기 때문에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은퇴 후 자존심을 버리고 눈높이를 낮추어 새로운 일을 찾으라고 강요받게 됩니다. 이 대책. 요즘 은퇴 준비에 대한 기사나 유튜브 영상이 쏟아져 나오지만 그러한 대책을 미리 준비하지 못한 분들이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또한 이제라도 노후 준비 필요성을 인식하였다고 하더라도 부모님 봉양과 자식들 지원 등 지금 지고 있는 짐을 당장 내려놓을 수도 없는 노릇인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제시된 대책들에서 어쩔 수 없는 것들은 놓아두고 현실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것들을 대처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1. 실질 생활비 계산과 미니멀 라이프. 월 생활비 지출 내역을 최소 6개월 이상 확인한 후 줄일 수 있는 지출 내역을 점검합니다. 고정비는 줄일 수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해야 합니다. 검소한 습관이 생활화되면 은퇴에 대한 걱정이 많이 해소됩니다. 월 생활비 50만원을 줄인다면 1년에 600만원 절감 효과로 금리 3%짜리 예금 2억 원을 보유한 효과와 같습니다. 2. 은퇴 후 정기적인 현금 흐름을 마련. 주택 월세, 주식 배당, 연금 등에서 마련할 수 있는 현금 흐름을 확인합니다. 부족하다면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보통 현역 때보다 줄어든 월급에 당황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이 당연한 현실이고 오히려 최저임금 수준의 낮은 임금을 받더라도 책임, 권한, 대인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적기 때문에 만족도가 더 높아집니다. 50대, 60대가 되면 인생의 전환기를 지났기 때문에 사회의 공헌, 신체 움직이기, 생활과의 조화가 더 중요해집니다. 3. 주담대 갚아야 한다. 가진 자산이 주택뿐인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런 경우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집을 downsizing하는 것과 주택연금을 활용하는 방안이 있습니다. 주택연금을 활용해서 대출을 상환하는 혼합 방식의 주택연금 및 대출 상환 방식 주택연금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4. 자식의 독립. 한국이나 중국은 자식에게 주택 등의 지원을 많이 하는데 일본의 경우는 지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본은 부부의 노후 준비가 먼저고 자녀들은 성인이 되면 스스로 알아서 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자식에 대한 많은 지원은 100세 시대에 적합한 생각이 아닌 것 같습니다. 5. 의료비용. 우발부채를 대비한 보장성 보험이 필요하겠지만 은퇴 후에는 보험료 납부에 대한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대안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자동대출 납입제도라고 해당 보험 상품의 해지 환급금 범위 내에서 납입할 보험료를 자동납입 대출로 납입해주는 제도가 있고, 또한 보험료를 감액시키는 비율만큼 보장금액을 낮추는 보험료 감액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험사도 땅 파서 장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추가적인 보험료 납입이 어렵다면 나의 보장 등을 줄이면서 유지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6. 배우자의 국민연금, 연금 맞벌이 가능 여부 확인. 국민연금 의무가입 기간은 10년이니 만 50세 전에 가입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50세가 넘어갔더라도 과거 직장 다니며 납부했던 기간이 있다면 합쳐서 10년이 되면 됩니다. 그리고 60세까지는 임의가입으로 납부를 하고 60세에 임의계속가입으로 65세까지 보험료를 납부할 수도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지 못하셨다고 하더라도 납부를 하여 수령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참고로 최저보험료 약 9만원을 10년간 내면 18만원에서 20만원 정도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 부부가 연금 맞벌이가 가능하다면 적은 금액이라도 생각보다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7. 퇴직금은 일시수령보다는 개인형 IRP 계좌를 만들면 퇴직소득세를 원천 징수하지 않기 때문에 퇴직소득세를 약 30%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8. 소득 공백기간에 대한 걱정. 퇴직 후 연금 수령까지 공백기간이 있다면 연금저축이나 IRP 불입한 것들을 퇴직 후 연금으로 수령하는 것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기타 부부 중 한 명이라도 55세 이상인 경우 가입할 수 있는 주택연금과 소소한 일을 하는 것도 방법이겠고요. 구수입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취미. 평소 즐기던 취미 생활로 약간의 수입이 발생하면 더없이 좋겠지만 미리 준비된 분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조금 늦었더라도 은퇴 후 노는 것도 길어야 6개월 즐겁고 무엇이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계속 즐길 수 있는 취미 생활은 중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돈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으로 연결할 수 있다면 금상첨화겠지요. 14위 좋은 부부관계. 부부관계가 원만하면 현실적인 금전적 어려움에 대처할 수 있는 자신감이 올라갑니다. 점차 행복에는 그렇게 많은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느끼게 되면서 부부가 함께 산책을 하고 드라마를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은퇴 후 스스로 위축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가장 적응하기 힘든 것은 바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일 것 같습니다. 생활비와 밀린 고지서들이 자연스럽게 자존심을 내려놓게 하겠지만 실상은 소소한 일자리의 일을 하면서 만족도는 올라가게 됩니다. 은퇴 후 내 마음이 편하려면 수직적 사고방식을 벗어나야 하고 자존심을 버려야 하겠습니다. 과거의 나를 잊고 새로운 환경에서 수평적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구에게는 대등한 관계, 누구에게는 상하관계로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사실 거의 불가능합니다. 보통 은퇴 후 아내분은 외부 활동을 활발하게 하게 되고 남편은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은데 그 이유는 바로 오랫동안 수직적 사고방식에 익숙해 그것을 벗어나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내가 왕년에는 잘 나갔는데 내가 저런 핏덩이랑 어떡해. 은퇴 후 가족과 부부관계도 중요하지만 가족만으로 내 삶의 공허함을 채우는 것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일과 새로운 취미생활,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 등에서 기존의 수직적 사고를 벗어나고 겉모습일 뿐인 나의 경력은 내려놓고 제도권 밖에서 사람을 만나면 본연의 맨얼굴 그대로로 관계를 추구해야 하겠습니다. 자존심, 고상함을 깨면 내 삶을 미래에 지연시키고 더 높은 곳을 쳐다보느라 지금의 삶을 방관하는 것을 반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회적 지위나 스펙 이런 것들이 그렇게 특별한 것이 아니구나라고 느끼면서 자연스럽게 내려놓기가 될 것입니다. 인생 이막은 거대한 목표, 성취감을 추구하는 방식이 아닌 최고의 예술은 내려놓는 것임을 깨닫고 남 눈치를 벗어나 나만의 삶을 추구하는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허무함을 극복하고 자기 확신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